퍼플 나시 입고 왔어요. 대박 대박.
조용히 해, 쌍년아. <laughs> 안 들어 아구찜 생각난다.
진짜야?
어, 진짜로.
아, 제발 제발 제발. 안 보여 안 보여. 나 있었네 나 있었네.
나 없기만 해봐 진짜. 가만 안 둬.
맛있게 먹어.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페페벨 채널의 벨입니다.
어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금 마카오에 와 있습니다.
육 개월 만에 다시 또 마카오에 놀러 왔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저번에 못 본 팀랩 슈퍼네이처 전시회를 보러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희 둘이 온 게 아니라 저기
저기 볼링 모임 사람들 저기 네 명,
우리 총 지금 총 일곱 명입니다.
어, 총 일곱 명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
저희 음, 원래 다른 데 가려고 했는데 저희가 마카오 가자고 꼬셨어요.
일단 여기 슈퍼네이처 보고 저번에 갔던 그 북방관 가서 어 가지팀 그때 맛을 잊을 수가 없지.
가지튀김 먹어요. 팀랩 슈퍼네이처 보러 go go.
Go go.
여기 팀랩 슈퍼네이처. 그냥 구독자님한테 인사 좀 부탁해 주세요.
아, 저 아, 오늘 아 오늘 화장을 안 해가지고.
<laughs>
<laughs>
근데 선글라스 이거 뭐예요?
조영남, 조영남 씨, 조영, 조영, 조영.
<laughs>
지금 뭘 여기 뭐라고 했지? <laughs> 이름 너무 어려워.
그냥 안 찾아보고 따라만 오니까 모르지 뭐가 뭔지.
닥쳐라.
지금 어디로 가야 돼?
저기 미로 아니야? 무서워. 되게 너무 입체적이야.
뭐야, 무서워. 아래 비어있는 거 같아. 아래 비어있는 거 같아.
오.
어, 뭐야, 뭐야,
<laughs> 퐁퐁 퐁퐁. 어, 이쁘다. 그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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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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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대박 대박 대박.
어, 영상으로 보니까 멋있다, 그지?
어. 대박 대박.
아, 뭐야, 무슨 줄
<laughs>
<laughs> 팀랩 전시회 여러분 오지 마세요.
자.
<laughs> 친구가 말하기를 제주도의 빛 전시회가 이것보다 열 배 재밌고 훨씬 더 할 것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여기 다신 없어.
자신 없어.
그래서 저희 지금 이제 북방관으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자, 저희가 이, 이 가지튀김을 먹기 위해서 여기 온 거거든. 기대되지? 많이 먹어? 현장 많이 먹어?
저희는 지금 런던 호텔의 근위병 교대식 세리머니를 보러 왔습니다.
쇼 어땠어요?
어, 되게 호텔의 시설물들을 잘 활용해가지고 되게 알찼던 것 같아. 혼자인 것 치고는.
근위대였잖아, 근위대. 근데 근위대가 다 여자였어가지고 좀 놀랬어.
그러니까 왜 남자로 안 하고 여자로 해?
아, 좀 아쉬웠다. <laughs>
경찰에서 으쌰으쌰 하는데?
어? 누가 술을 그렇게 이빨로 뜯어? <laughs> 그 술 뭐예요?
어, 아 그냥 늘 마시던 발베니인데.
아,
저 집에 항상 퇴근하고 발베니 한 잔 마시거든요. 집에 너무 많아가지고.
아 손자고 내가 샀잖아. 돈 내고 먹어.
조용, 조용히 해, 쌍년아. <laughs> 전 늘 발베니랑 외로운 밤을 보내고 있어요. <laughs> 난 이 통나무 향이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안주로 아구찜 생각난다.
저희가 밤에 지금 새벽에 룸서비스를 시켰는데 반응을 한번 보자.
사만 삼천 원짜리.
진짜야?
어, 진짜로. 치킨을 시켰는데 치킨, 치킨이 사만 삼천 원짜리거든요?
피자도 하나 시켰거든. 피자 어떻게 하는지 너무
<laughs> 피자예요? <laughs> 피자
아,
궁금해.
어떻게 나올지 한번.
잠깐만, 이거 진짜로?
어, 사만 삼천 원짜리 치킨의 비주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너무 심한데?
나 다리 하나 먹.
따란.
다리 하나 먹고, 먹고 잔다 그랬는데 다리가
<laughs> 다리고 막, 다리고 막.
다리가 없는데 다리를 어떻게 먹어?
없어. <laughs> 야, 이거 진짜 너무 충격 그 자체다 이거.
<laughs> 그러니까 나 너무 충격받아서 무서워서 왔을 때 깜짝 놀랐어. 이게 사만 삼천 원짜리 치킨입니다, 여러분. <laughs> 룸서비스가 비싸다고 하지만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자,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타이파 빌리지라는 곳에 가고 있는데요.
선글라스 왜 꼈어?
어, 지금 눈이 좀 부어가지고.
좋아서.
어저께 천지형 코고솔 때문에 제가 잠을 한숨 못 잤거든요.
나 아니에요. 저 안 걸었어.
<laughs> 형, 우리 타이파 빌리지에 뭐 먹으러 가는지 알아?
파이스타 빌리지 음식 먹으러 가요.
그니까 뭐?
음, 뭐 여러 가지.
<laughs> 찾아보질 않아.
<laughs>
내가 심지어 이렇게 블로그 다 캡처해가지고 다 올렸는데 보질 않아요.
왜 안 봐?
어, 가서 깜짝 놀래려고.
<laughs> 네, 타이파 빌리지였습니다. <laughs> 이렇게 더운데 왜 긴 바지 입고 오셨어요?
진짜 우리 실내인 줄 알았어. 이거 가는 거.
<laughs> 땀 봐.
어, 나 지금 죽을 것 같아.
지금 제일, 제일 더운 시간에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아, 이거 연맥일라 작정한 거지, 이거는.
저희는 지금 너무 더워서 오자마자 맥주 시켰어요, 맥주.
이게 그 유명한 마카오 버거 쭈빠빠오라는 겁니다. 이거 스크램블이랑 치즈 들어있는 겁니다. 맛있었는데요? 특별한 건 없지.
아, 너무 맛있다.
<laughs> 그래도 뭔가 신선한 조합이긴 해. 고기가 좀 특이해.
백종원이 왜 추천하는지 모르겠고.
물티슈.
왜 티슈? <laughs> 왜 티슈라 해야지 물티슈가 뭐야?
알아.
무조건 어눌하게 말하면 다 통하는 줄 아나 봐.
물티슈.
<laughs> 어찌
<laughs>
<laughs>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저희는 어, 밥 먹고 카지노 좀 하다가 지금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House of Dancing Water라는 공연인데 물쇼예요, 물쇼. 약간 라스베가스의 오쇼랑 비슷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여기 호텔 COD 호텔인데 로비가 너무 멋있어요. 어, 천장도 멋있다. 와, 역시 이 중국의 자본력. 와, 제가 공연장에 도착했습니다. 스케일 어마어마한데?
아! 아, 저희는 이제 공연을 보고 나왔는데 소감 말씀해 주세요.
어, 진짜로 이렇게 돈이 아, 안 아까운 공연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너무 강추. 진짜 마카오 오시는 분들 요거 꼭 보세요.
완전 진짜 진짜 어 맞아.
그리고 너무 섹시한 남자들이 많이 나와요. 몸, 몸이 왜 이렇게 다 좋아? 다 벗고 나오는 남자들이
그러니까
음,
몸이 다 너무
꽤 좋아.
음, 음.
좋아가지고 와.
형은 어땠어?
어, 나는 작품성이 나
내가 중간중간 형 쳐다보니까 막 자던데 계속
자고 있던데?
앉았었어. 난 레이저 쏘는 게 너무 눈이 아파가지고.
막 막 막 막 이러던데.
그래서
<laughs> 아무튼 저희 이제 수영장 이동할 거예요.
한번 해줄 수 있어? 어때?
어떤가?
기분이 어때?
기분이요? 아우, 너무 습하고 좀 짜증나요. <laughs>
<laughs>
저희는 숙소로 왔습니다.
기분 안 좋은데, 기분 안 좋은데 불러 찍어.
카지노 춘식이 형 빼고 다 잃었어요.
난 안 했어 그냥.
이거 왜 안 해, 형은?
나? 어, 나 거기 가면 너무 기괴해가지고. 그 사람들 그 게임하고 있는 게 너무 기괴하더라고.
뭐해서? 기괴하다고?
응.
형 얼굴이 더 기괴해.
이거 꼭 나가게. 알았지? <laughs> 이거 꼭 내보내.
내보낼 거야.
이런 이거 얘 원래 인성이야.
꼭 내볼 거야.
이거 진짜 꼭 내보내 진짜.
자, 오늘 저희는 발베니랑 늘 먹던 발베니 맞지?
음, 근데 나 늘 먹던 거 십구 년인데 오늘 십이 년이야.
아, 그래서
음.
십구 년짜리는 없어.
발베니랑 오늘 과자랑
십팔 년이야.
그래, 십팔 년아. <laughs>
우리 이제 팀전으로 술, 술 게임 할 거야. 알았지?
음.
첫 번째 게임은 저희 찍찍이 게임. 그래서 이 찍찍이로 동전, 어, 동전 이렇게 가져오면은 가져온 팀이 이기는 건데, 첫 판은 이거 진 팀이 이거 마, 나눠 마시기 세 명이서. 오케이?
어, 나도 이거 나도 이거 입을래.
이건 진비입니다, 진비.
이거 어디서 났어? 옷 되게 고급스러워 보인다.
뭐야?
이거 묵지다, 묵지팀.
내 거야.
나도 입었어. 네?
술을 마시든 아니면 돈을 주든.
지.
묵지. 어, 뭐야?
맞네. 모자 모자 대 안 모자네.
화이팅. 근데
영상 대 비영상 촬영팀이네.
준비.
시작.
<laughs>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마지막 돈 줄까? 돈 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나 일 등.
어떻게 천재
나 누가 꼴등인지 보고 정할 거야.
아, 그, 그건 좀 그건 아니지 않아? 가위바위보.
어? 아!
형 일 등이야 그냥.
천재 밴드.
뭐야, 이거 끝이야?
음, 아, 나 차 마시고 우리가 우리가
아 진짜 의리 없다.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를.
어딨어?
빨리 더 먹어 빨리. 현장 진짜 이럴 거야?
응? 어.
오.
어. 아, 마실라 그랬는데. 아.
아 진짜 왜 저래 진짜.
이거는 가장 닉, 아, 오래 남아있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 지는 팀은 술 벌집.
노란 팀 대 초록 팀.
네? 이번에 하나, 둘, 그 바로 숙여.
근데 노란색 나.
하나, 둘, 셋. 오, 제발.
아, 제발 제발.
안 보여, 안 보여.
아.
아!
안 내면 꼴찌 가위바위보.
아 이거 안 봐. 어우. 나 근데 이제 알았어. 나랑 팀해.
음, 어떻게 앉아줄까, 이거?
음.
어, 또 뭐 먹고 싶어?
니 고추?
자, 페페 형이 준비해온 게임은 뭐죠?
일단은 팀부터 나오는 거야.
어.
묵지.
<laughs> 어, 춘식하이 대 소마 천재.
아, 이게 뭐냐면은 안 보이지?
어.
안 보이지?
음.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밍글의 메뉴 주문 순위야.
어.
일단 첫 번째 문제, 소주가 네 가지가 있잖아. 세로, 진로, 처음처럼, 참이슬 네 가지가 있어. 네 가지의 팔린 순위를 말하.
번갈아가면서 얘기하는 거야?
어, 사 번이 진로야 뭐야?
어.
음.
헉, 여기 이겼네.
아니지.
에?
세로, 참이슬, 진로, 처음처럼.
그럴 리가 없어.
나는
그럴 리가 없어.
봐봐.
응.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주문 개수 기준으로 베스트 오를 말할 건데 그 중에 하나는 페이크야.
응. 아, 다섯 개를 말할 건데.
다섯 개를 말할 건데 그 베스트 오 중에 그 하나가 안 껴있는데 다섯 개 내가 말하는 거야.
어, 어.
그 하나가 뭔지 찾아야 돼.
<clears throat> 오케이.
천재 너무 든든하다.
얘기해봐.
근데 쉽지 않을걸?
아,
진짜.
근데 그게 맵기 차이가 커 아니면 미세해?
미세. 그 왜냐면 내가 육 등을 하나 껴놨거든.
어우, 아 그거는 좀 문제가 빠지 좀.
음.
어, 왜 오 등이 아예 안 되는 거야?
조용하세요.
어찌됐든.
그럼 민구 자주 오세요, 그냥.
네.
말할게.
네.
말할게.
일 번.
바지락 술집.
네.
이 번 파김치 보쌈, 삼 번 냉우동 돈가스, 사 번 가라아게, 오 번 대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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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패 삼겹살.
대패 삼겹. 이게 어려워.
너무 어렵다. 아니 확 떨어지는 거면 나 확실히 알겠는데 애매하다며 이게.
어, 어.
왜냐 애매한 게 몇 개 있어 이게.
하나, 둘, 셋.
가라아게.
대패 삼겹살.
가라아게고 대패야?
어. 정답 있어요?
둘 다 틀렸어.
나는
어, 정답.
아, 그러니까 또 은호, 은호,
아니 그럼
상하고 그 다음에 다시 얘기할 거야.
은호.
근데 오 등이랑 육 등가 육 등이 안주가 세 개 차이야.
음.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
근데 더운데 술 좀 안 먹겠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하나 둘 셋 냉우동.
하나, 둘, 셋. 술집.
에?
오늘 술집 냉우동.
틀렸어.
어 뭐야?
이제 이제
보쌈이야?
보쌈이야. 일 등이 일 등이 냉우동이고
난 보쌈 일 등인데.
여기는 항상 일 등이지. 항상 일 등이야.
또 이 등이 원래 화채야. 그, 그 화채 내가 빼고 화채 대신에 보쌈을 넣은 거야. 그리고 삼 등이 가라아게,
술.
아,
사 등이 술찜, 오 등이 대패야. 아, 저희의 마카오 여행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오늘 기존의 런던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친구들은 다 이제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저희 둘만의 마지막 하루인데 지금 파리지앵이라는 호텔로 이동을 했습니다. 파리지앵도 되게 호텔 깔끔하고 예쁘죠?
응. 에펠탑 view예요.
어제 저희가 늦게까지 아침까지 술을 마시고 게임을 하면서 놀았는데 <laughs> 이제 영상을 제대로 못 찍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게임하느라고 너무 재밌는 게 많았는데 너무 아쉬워요. 제시어 하나 딱 단어를 말하면은 그거를 행동으로 딱 표현을 하는 그런 게임이 있었거든요. 문제를 낸 거는 이제 카이가 문제를 섹스라고 냈어. 근데 천장만 너무 희한한 포즈를 했는데 그거 영상을 보시죠. <laughs> 아, 그거 너무 웃겨가지고 저희 다 빵 터져가지고 천재형이 옆치기를 좋아하더라고. <laughs>
그리고 그거 있잖아. M 했을 때 다 혀를 이렇게 했는데 천재형 막 <laughs> 천재형 이렇게 했어.
햄버거 먹는 줄 알았잖아.
나도 햄버거 먹는 줄 알았어.
<laughs> 저희는 지금 어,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따 봐요. 지갑을 잃어버리신 배. 내가 생일 선물로 예전에 사왔던 지갑인데
호텔에 있겠지.
진짜 없기만 해봐. 진짜 가만 안 둬.
맛있게 먹어.
<laughs>
저희는 헬스장에 왔습니다. <laughs> 표정 뭐야? 그럼 운동하러 가보자. 운동하러 갈게요. 운동하러. 그리고 저희가 지금 운동하러, 운동하러 왔을 때 커플라시 입고 왔어요. 아은 형이 이번에 브랜드 런칭해가지고 운동 중인 페페. <clears throat> 뭐야, 마동, 마동석이야?
저는 저희는 수영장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자, 유아용 워터 슬라이드 시작. 저희는 이번에 이거 이 워터 슬라이드 사서 일로 내려옵니다. 아, 개 무섭지?
장난 아니다.
어. 진짜 무서웠어.
진짜 재밌어요. 와.
한 번 더?
응, go go. 너무 오, 내려오고 있어, 내려오고 있어. <laughs> 아. <laughs> 재밌지?
아, 너무 무서워.
<laughs> 아, 여기 또 옆에 수영장이 또 있어요. 여기는 또 view가 다르고.
이거는 해줄 수 있어. 여기서 안 돼.
하나, 둘, 셋.
잠수시합 하는 거야. 알았지? 하나, 둘, 셋.
<laughs> 뭐해? 여러분 진짜 마카오 너무 좋아요. 와, 진짜 마카오 여러 번 오세요.
수영장 너무 좋아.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오세요. 마카오 또 올 건가요?
응.
언제?
카지노 하러.
카지노 안 돼 있구나.
혼자 올 거야.
<laughs> 자, 저희는 한국으로 가는 공항에서 마지막 밥을 먹고 있습니다. 여기 그 유명하다는 순무이 굴국수집이에요. 근데 배는 굴을 못 먹어가지고 이상한 완, 완탕면 같은 거 시켰는데 어때? 국물?
맛있어. 국물 맛있어.
맛있어? 여기 되게 유명하대.
어, 형제, 형제 조금 더 이렇게 뭔가 개운해.
굴, 굴 들어있어가지고. 진짜?
바꿔 먹어줄 수 있어?
<laughs>
순무이? 어땠어?
그냥 국물만 맛있었어. <laughs>
약간 쌀국수 느낌이었잖아. 쌀국수 먹었던 것 중에 순위 안에 안 들어. <laughs>
이번 마카오 여행에서 뭐가 제일 기억에 남으셨나요?
나 어제 형이랑 단둘이 갔던 수영장.
수영장.
너무 좋았어.
Water slide 또 타고 싶으신가요?
아, 무서워. 무서워.
<laughs>
진짜 무서워요. 이거 진짜 빨라요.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어. 상상 이상으로 빨라. 이게 무거울수록 빠른 것 같은데.
뭐 천장을 타면은 진짜 로켓, 로켓 날아가겠다. <laughs>
형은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남았어?
저는 House of Dancing Water 공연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음,
그 마카오 가시는 분 있으시면은 그 공연 꼭 보세요.
맞아. 특히 이쪽 분들은 엄청 눈이 엄청 어, 즐거울 거예요, 눈이.
얼마나 눈요기 될 거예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